안녕하세요, 미니입니다. <laughs> 오늘은 이곳은 일단은 보현산 댐 전망대 휴게소인데, 어, 사실 여기를 보러 온 건 아니고요. 오늘 제가 여행에 나온 이유는 사실 여행은 아니고, 어, 여행을 준비하기 위한 여행에 나온 이유는 어쨌건 여행이네요. 바로 이 녀석 때문입니다. 음, 야, 요거, 요거, 요거 딱 연결하면은 제법 괜찮은 <laughs> 영상이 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요. 아, 요 녀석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이려나? 어, 제가 가진 렌즈들 중에서 가장 크고 무겁고 거대한 렌즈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아, 요즘 제가 요, 요 제가 쓰고 있는 카메라가, 어, 소니의 에이 세븐 씨인데, 여기 풀 프레임 카메라로서 컴팩트하게 나온 C가 컴팩트인데 요거를 제가 주력으로 쓰고 있는데, 요즘 들어서 느끼는 건데 제가 풀 프레임을 안 쓰는 이유가 무거워서 안 쓰는 거였는데 이 녀석은 컴팩트하게 나왔다 써봤는데 아, 역시 풀 프레임이 기본적으로 무겁더라고요. 렌즈도 무겁고 사실 얘도 조금 묵직한 느낌이 나요. 사이즈는 작은데 약간 묵직한 느낌이 나는데, 그래 가지고 제가 지금 아, 크롭 카메라, 조그만한 카메라로 저쪽에 있는데, 어, 돌아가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을 해봤는데, 아, 그러면서도 또 요런 또 광각, 요게 제가 갖고 있는 가장 무거운 녀석. 사실 제가 무거운 걸 굉장히 싫어하거든요. 왜냐면 저도 무거운데 얘까지 무거우면은 진짜 여행이 힘들어져요. 근데 어쨌건 제가 갖고 있는 렌즈 중에서는 가장 넓은, 가장 넓은 광각을 찍을 수 있는 렌즈인데, 그 녀석을 한번 또 찍어보고 싶어가지고, 왜냐면은 조만간 여기저기를 다닐 계획이기는 한데 그 전에 한번, 어, 제가 갖고 있는 렌즈들을 한번 제가 좀 더 세밀하게 알아봐야 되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제가 한번 이제 요 녀석을 좀 찍어보고 싶어가지고서는, 어, 보현산 천망대, 천망대? 잠깐만, 보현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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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보현산 천문대. 어, 그 보현산 천문대에 가면은 거기가 사진을 그 그렇게 또 유명한, 뭐랄까, 그 별사진을 찍기에 그렇게 또 유명하다라는 얘기를 제가 또 들었습니다. 그러면 또, 아, 요 근처에 왔는데, 마침 또 일하러 여기 또 근처에 왔는데, 아, 요 타이밍을 봐갖고서 안 갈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당연히 갔습니다. 그래가지고 별사진을 좀 찍어볼까 하고서는 저 보현산 천문대까지 갔는데, 일단은 중요한 걸 조금만 말씀드리면은, 일단은 거기는 밤에 일몰에 원래 올라가면 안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일몰 전에 가가지고서는 그 천문대 아래쪽에 있는 주차장도 원래는 그 밤이 지나면은 또 뭐 불이나, 아무래도 천문대다 보니까는 이제 주변에 불빛이 없어야 되니까는 커다란 망원경으로 봐야 되니까는, 어, 그래가지고 원래는 못 들어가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일몰 전에 들어가가지고 그 밑에 있는, 그 밑에 있는 주차장에다가, 어, 좀 저 터에다가 예, 차를 주차하고, 예, 걸어서 올라가려고 <laughs> 걸어서, 어, 올라갔는데, 어, 여러분들은, 음, 뭐랄까 그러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대충 중간쯤에서 올라가면 삼, 사십 분 정도 걸리는데 다들 그냥 그 야밤에 차를 타고 올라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다 거기서 별 사진 보면서 어쨌건 사진을 찍으시니까는 어, 그 점은 좀 미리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건 그것 때문에 조금 고생을 했다는 점 미리 말씀드리고요. 자, 그렇게 해가지고 그 위에 올라가고선 이제 당연히 별사진을 찍어야 되는데, 역시 명불허전이라고 할까요? 왜냐면은 원체 유명한 보현산 천문대 하면은 개인적으로 제가 알기로는 횡성에 있는 천문인 마을하고, 그 다음에 그 조금 더 가면은 안, 그 안반데기 쪽, 안, 그 강원도 쪽에 있는 안반데기랑 함께 어, 굉장히 유명한 별사진 거의 뭐 hot place라고 하죠. 뭐 인스, 인스타 같은 데 들어가면은 뭐 인스타? 아, 인스타그램. 인스타그램 같은 데 들어가면은 굉장히 원체 hot place이기 때문에 사람도 많고, 뭐, 역시 뭐 명불허전이었습니다. 그냥 하늘 딱 보니까는 별들이 쫙 펼쳐져 있는데 사진 찍기 너무 바빴어요. 그냥 사진 그냥 신나게 찍었는데 그냥 간만에 입에서 저도 어느 순간 제 입, 이렇게 입을 좀 이렇게 보고 있는데 얼굴 근육이 그냥 실룩실룩거리면서, 아, 역시 사람이 별빛 아래서 뭔가 하늘을 바라보고 은하수라고 할까요? 저는 그리고 북두칠성이 맞을 것 같아요. 아마 그게 북두칠성 같는데, 제가 아마 북두칠성을 그렇게 정확하게 좀 뭐랄까 반짝반짝이는 모습을 본 거는 어, 그때가 아마 처음이지 않았을까, 어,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어, 굉장히 기쁜, 기쁜 <laughs> 경험이었어요. 아니야, 기쁜 경험보다는 굉장히 진짜 즐거운 경험이었어요. 야, 역시 여행 가가지고 이렇게 막 진짜 한방 미소 짓는 게 진짜 간만이라 생각하니까는, 아, 역시 별빛 아래서 그런 걸 볼 수 있다는 거는 굉장한 진짜 행운인 것 같아요. 너무 미소 짓다 보니까는, 아, 역시 아이고, 아, 안타깝지만은 요 앞에도 이제 불을 완전히 다 꺼버렸습니다. 아, 아무래도 이제 저녁이다 보니까는 불 다 끄시고 마무리 하시는 것 같아요. 요 얘기는 아마도, 어, 제가 이제 다음, 어, 포항에 가가지고서는 뒷얘기를 좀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찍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물론 여기 지금 이런 생각도 하고 있어요. 여기서 좀 조금 더 기다리다가 아침 해 뜨는 거랑 요 보현산 댐을 좀 보면서 하루를 좀 마무리할까 그런 생각도 하고 있는데, 어, 일단은 제가 아, 좀 겁이 많습니다. 무서워가지고 그건 안 되겠어요. 분명히 멋진 모습, 요 앞에 보현산 댐인데, 어, 요 보현산 댐이 분명히 아침 이슬을 맞으면서 저한테 멋진 모습을 보여줄 거라는 거는 저는 뭐 거의 확신을 하고 있는데, 아, 무서워서 안 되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좀 사람들이 있는 도시로 향하도록 할게요.
자, 저는 이제 영천휴게소에 도착했고요. 무서워가지고선 도망 나왔는데 영천휴게소 오니까 좀 사람이 안심이 됩니다. 여기 주변에 사람들이 있으니까는. 근데 조금 시끄럽고, 네, 밤인데도 역시 차가 왔다 갔다 하긴 하니까요. 휴게소니까. 그리고 역시 조금 눈이 부셔요. 어, 사실 거기가 잠자기는 좋을 것 같은데 어쨌건 그래도 마음은 좀 안심이 됩니다. 자, 어쨌건 저는 이렇게 자꾸 어쨌건 어쨌건이라고 하네. 자, 어쨌건 어, 오늘의 영상은 어, 별사진 찍기, 별사진 찍으려고 저기 위에 있는 저 보현산 천문대 잘 다녀왔고요. 이걸로 오늘 잘 이제 마무리하고, 자, 이제 저는 여러분 자러 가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오늘의 영상은 이것으로 끝입니다. 감사합니다. 끝. 위에서부터 내려와야지. 위에서부터 이렇게 내려오면은 마무리. 감사합니다.